KeyPoint 다섯 번째 보겠습니다. 주식매매거래 제도 체결 원칙 살펴보겠습니다. 주식매매거래 제도의 매매 결제 방식. 자, 결제 방식은 계약을 체결한 날로부터 3영업일째 매매 당일 포함입니다. 이거 우리가 보통 결제 방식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정규 시장의 매매거래 시간 9시부터 15시 30분까지입니다. 매매거래가 일어나게 되면 증권회사에 수수료를 줘야 됩니다. 이걸 우리가 위탁수수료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이 위탁수수료 요율은 법적으로 딱 정해진 것이 아니라 금융회사가 자율적으로 결정을 합니다. 증권거래세가 있습니다. 매도자에게만 징구를 합니다. 매수할 때는 세금 안 내도 됩니다. 세금이에요. 매도 대금의 0.15%, 코스닥 유가증권 동일합니다. 자, 작년까지 0.18이었습니다. 떨어졌습니다. 금융투자소득세 시행에 따라서 증권거래세를 이제 낮추는 과정인데 금융투자소득세가 2024년도 말에 폐지가 되어버렸죠. 그래서 증권거래세도 변동이 없지 않을까 그랬는데 증권거래세는 변동 없이 0.15%로 하락했습니다. 그래서 2025년부터는 0.15%입니다. 기억을 해두시고요. 위탁증거금이 있습니다. 위탁증거금은 금전 또는 유가증권으로 징수를 하는데 처음에 자 3영업일 결제이기 때문에 당일날 매수 매도 주문을 하고 난 다음에 매수 주문을 하고 난 다음에 결제가 체결이 됐어요. 근데 3일째 되는 날 돈을 넣으면 되기 때문에 3영업일 동안 만약에 주가가 변동이 있었을 때 매수자 도망가 버릴 수도 있죠. 그래서 주문 시점에 일정 부분 증거금, 거래를 내가 담보하겠다라고 하는 형태의 증거금을 가지고 있어야 거래가 이루어집니다. 이게 바로 위탁증거금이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금전, 유가증권으로 징수가 가능합니다. 매매계약 체결 원칙은 제일 중요한 것이 첫 번째 적용되는 것이 가격입니다. 가격. 비싸게 사겠다, 싸게 팔겠다 가 먼저 계약이 체결이 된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빨리 온 사람, 시간 우선 원칙, 가격 우선, 시간 우선 원칙이 순서대로 적용이 됩니다. 동시호가에서는 시간 우선의 원칙은 적용이 안 된다. 요거 기억을 해 주시고요. 자, 명의개서는 이름을 바꾸는 겁니다. 이름을. 우리나라 거의 대부분 김영주라고 했죠. 그죠? 그래서 주식을 사고 팔게 되면 내가 이제 주주가 됐습니다. 권리를 획득했습니다. 라고 하는 것을 명의개서가 되어야 비로소 인정을 받을 수 있다. 이게 바로 명의개서의 개념입니다. 함정을 찾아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코스닥 시장에서 양도되는 주권에 대해서 매도 대금의 0.2%가 아니라 0.15%, 2025년부터 0.15%죠. 두 번째, 주식의 매매 거래는 매매계약 체결일 다음 날이 아니고 3영업일째 결제가 이루어집니다. 세 번째, 주식의 매매거래 성립 시 적용되는 위탁수수료 요율. 위탁수수료는 금융투자회사가 받는 수수료죠. 그래서 서로 자기한테 와서 거래를 해야 돈을 벌 거 아닙니까? 그죠? 각 회사마다 다 차이가 좀 납니다. 그래서 법률로 정하는 것이 아니라 금융투자회사가 자율적으로 결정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네 번째, 주식 정규시장에서 다수의 매매거래 체결은 제가 어떤 원칙이 가장 먼저 적용이 된다고 말씀드렸죠? 대량 거래 우선의 원칙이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가격 우선의 원칙 가장 먼저 적용되고 그 다음 시간 우선의 원칙, 가격이 똑같을 경우에 그러면 빨리 온 사람이 적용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